잠깐 주정차했는데 단속당했다는 시민들의 불편함 때문에 만들어진 제도인데요. CCTV 단속의 경우에 해당되는 내용으로서 스마트 주차 단속 알림이가 있습니다. 이 제도는 스마트알리미 앱을 통해서 운전자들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가입된 차량은 첫 번째 단속되었을 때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운전자에게 알림이 발송이 됩니다. 그래서 10분 내에 이동을 한다면 단속이 유예되는 것이고요. 알림 문자 이후에 10분이 경과했는데도 그 자리에 있다면 단속이 되는, 주차 위반 스티커가 발부되는 그런 제도입니다. 이런 제도를 활용한다면 긴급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외에도 전통시장 부근에는 상시 주정차가 가능하고요.
지역에 따라
또 점심시간대나 심야시간대 주정차가 가능한 지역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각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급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